UWANT V500 무선 청소기, 도킹 스테이션 포함, 자동 먼지 비움 기능 탑재, 23만 파 강력 흡입력, 미세먼지 감지 마이크로 그린 라이트, LED 디스플레이 탑재, 작고 가벼운 디자인, 최대 40분 사용, 13만 6,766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UWANT V500 무선 청소기, 도킹 스테이션 포함, 자동 먼지 비움 기능 탑재, 23만 파 강력 흡입력, 미세먼지 감지 마이크로 그린 라이트, LED 디스플레이 탑재, 작고 가벼운 디자인, 최대 40분 사용, 13만 6,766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UWANT V500 무선 청소기, 도킹 스테이션 포함, 자동 먼지 비움 기능 탑재, 23만 파 강력 흡입력, 미세먼지 감지 마이크로 그린 라이트, LED 디스플레이 탑재, 작고 가벼운 디자인, 최대 40분 사용, 13만 6,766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